그토록 바라던 깨끗한 프라이팬을 만나다. 에델코첸 프리즘 프라이팬. 주방 속 변하지 않는 가치 스테인리스. 더 건강하고 더 편리하고 더 맛있게 스테인리스의 진화를 꿈꾸다. 피에프오에스, 피에프오에이 검출 테스트 완료. 연필경도 테스트 완료. 에델코첸의 시그니처 피라미드 엠보. 피라미드 엠보싱이 재현해낸 스테인리스 팬으로 만든 건강한 요리. 건강함에 편리함을 더하다. 인체공학적 디자인의 핸들이 선사하는 편리함과 안전성. 음식물을 깔끔하게 pouring rim. 모든 열원에서 사용 가능한 바닥. 논스틱으로 요리는 더 쉽게. 손쉬운 세척과 위생적인 관리. 뛰어난 열 보존율로 재료의 맛을 그대로 살려낸 요리가 만들어지다. 열기를 잡아주는 하이돔 뚜껑으로 속까지 촉촉하게. 뉴 하이 스티머로 두 가지 요리를 동시에. 이십사, 이십팔, 워 파티 캐서롤의 다양한 구성. 요리를 쉽고 건강하고 맛있게. 에델코첸 이지프리즘 프라이팬.